제가 있는 곳은 제노바의 콤롬버스 하우스입니다. 그래서 이게 보이시죠? 예, 이게 어, 콤롬버스, 네, 이걸 그대로 재현했는데 한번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몇백 년 전 집인데 이렇게 그대로. 아, Hi. 예. 입장원한테 삼 유로를 계산하고요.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. 아, 어우, 아, 콜롬버스 집이 생각보다 여기 어, 콜롬보라고 써있네요. 예, 어, 뭐 스페인은 프랑 이태리 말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아, 이 보니까 이렇게 어, 이 아, 대단한 것 같아요. 어, 페라리 광장에서요, 한 여기가 한 삼 분? 오 분 거리 이렇게 걸어오면은, 예, 콜롬보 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 제노바 골목이. 아, 진짜 이 부러운 게 다 돌 대리석이잖아요, 이 건물들이. 그래서 성도 그렇고 성당들도 그렇고 이게 뭐 몇백 년, 천 년씩 세월이 지나도 어, 원형 그대로의 모습으로 있고, 또 그거를 후손들이 잘 관광 자원화 시켜가지고 이 도시 전체가 먹고 사는 걸 보면은, 아, 이런 건 좀 배워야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
어, 여기 또 성당. 아, 여기는 뭐 진짜 아, 왕궁에 왔는데요. 아우, 진짜 이게 문양 하나하나 보이시나요? 또 저 문양 다 모양이 다 지금 안에 들어왔습니다. 오, 오늘이 여기 일요일인데요. 네. 가게들이 문이 닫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네.